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드디어 근현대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근현대사, 지난 시간까지는 전근대, 어, 쉽게 말해 옛날 이야기를 배웠다라면 이제 조금 가까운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현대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할까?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현재에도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바로 가까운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특히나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에서는 근현대에 어, 가슴 아픈 일들, 힘든 일들이 상당히 많았죠. 근데 그 과정 중에 있었던 역사적 문제들, 특히 뭐 예를 들면 일본과의 역사 문제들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아둬야 되는 부분이 바로 근현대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잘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또 국제 무대에서 또 동아시아에서 잘 우리의 정체성과 위치를 찾아갈 수 있겠습니다. 자, 흥선대원군의 집권, 그 앞에 무슨 시기였죠? 맞아. 세도정치 시기였죠. 세도정치 간단히 짚고 넘어가도록 할까요? 흥선대원군이 집권하는 무렵에는 바로 세도정치가 판을 치고 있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천팔백 년에 정조대왕이 갑작스럽게 승하한 이후에 어, 천팔백육십삼 년 대원군이 집권할 때까지 약 육십삼 년 동안에 어, 순조, 헌종, 철종 삼 대에 걸쳐서 육십삼 년 동안에 세도정치가 실시가 되었죠. 어, 세도정치가 실시되었다라고 했지만 세도정치가 뭔가 비정상적으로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한 특정 가문, 안동김씨라든지 풍양조씨 등이 어, 권력을 장악하고선 비정상적으로 뭔가 의정부와 육조 이렇게 중심으로 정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가문 중심으로 이루어진 정치가 바로 세도정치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들이 생겼죠? 매간 매직이라든지 과거 부정 등을 통해서 뭔가 관리가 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사리사욕을 챙기기 위해서 관리가 되기도 했고요. 또한 이렇게 관리가 된 사람들이 삼정의 문란 등을 통해서 백성들을 수탈하는 그런 일들이 어, 있었던 시기가 바로 이 세도정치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도 살기가 힘들어가지고 너무 농민봉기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곳곳에서 난리 난리 반란 반란 일어나는 그런 시기가 바로 어, 세도정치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세도정치가 이제 국내적, 국내에서는 이런 일들이 있었고요. 또 국외도 그렇게 조용하지는 않습니다. 국외적으로도 보면은 당시 이제 유럽의 제국주의 세력들, 유럽 열강들이 점점 점점 동쪽으로 진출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그걸 이제 서세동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서양이 이제 도, 동양에, 동양을 지배하기 위해서 또는 어, 경제적인 이익을 취, 취하기 위해서 점점 점점 동쪽으로 옵니다. 뭐 인도를 영국이 삼키고요. 더 동쪽으로 와가지고는 이제 청나라도 청나라도 영국과 크게 두 번의 전쟁을 벌이게 되죠. 아편전쟁이라고 하는 전쟁들을 벌이게 되어집니다. 자, 그럼 아편전쟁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그래서 아편전쟁은 왜 일어났느냐? 자, 청나라는 원래 이제 청나라 강희제, 옹종제, 건륭제라고 하는 큰 되게 뛰어났던 세 명의 황제들이 연달아 나오면서 최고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었지만, 영국 같은 경우는 이제 동쪽으로 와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무역을 처음에 시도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중국에서 이제 차, 티 마시는 차 있죠. 차라든지 도자기 이런 것들을 많이 사간단 말이에요. 사가는데 어, 중국은 워낙에 지금도 그렇지만 거대한 나라잖아요. 굳이 유럽에서 영국에서 사올 만한 것들이 없어요. 이때만 하더라도 어, 중국 우리 이쪽에 동양의 경제력이 실제로는 어, 십팔 산업혁명 이전까지에는 동양의 경제력이 유럽의 경제력이 훨씬 더 앞서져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입장, 청나라의 입장에서는 어, 너네 필요한 것들은 사갈 수 있게 해줄게. 하지만 우리가 너네한테 필요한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실제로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영국은 이 중국과 청나라의 무역에서 엄청나게 많은 경제적 적자를 보게 되어집니다. 이 적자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영국 사람들이 상당히 나쁜 짓을 하죠. 무슨 짓을 해요? 그쵸, 아편을 갖다 팝니다. 그래서 인도, 영국, 청나라에서 삼각무역을 실시하게 되는데 이 영국산, 아, 영국, 인도산 아편을 갖다가 청나라에서 막 팔게 되어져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아편이라는 것이 마약이잖아요. 뭐 저도 해보진 않았지만 물론 해보신 분들 없겠죠. 해보진 않았지만 이 중독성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청나라에서는 마약 중독자들이 늘어나게 되어지고 이 마약을 사기 위해서 많은 양의 은들이 영국으로 흘러가게 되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청나라에서는 이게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기도 하죠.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은이 유출되는 문제도 있지만 많은 고관 대작들까지, 대신들까지도 이 아편에 중독돼가지고 휘청휘청거리고 있다고 하니, 하니까 얼마나 큰 사회 문제가 되었겠어요. 자, 그래서 청나라에서 어, 임칙서라는 좀 올곧은 약간 원칙주자, 원칙주의자였던 임칙서를 이 아편 무역이 성행하던 이 홍콩, 광둥성, 광저우 여기에다가 보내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게 합니다. 그래서 임칙서가 이 영국 상선에 있던 아편들 다 몰수해가지고 바다에다 다 뿌려버리고 막 해요. 단속을 해요. 그러자 이제 이거를 빌미로 쳐들어와서 아편전쟁, 쳐들어온 전쟁이 바로 아편전쟁이 되겠죠. 하지만 결국에 아편전쟁에서 청나라는 지고 맙니다. 뭔가 서양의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덩치가 큰 청나라였기 때문에 함부로 좀 덤비기 힘들, 덤비, 덤비기가 힘들었는데 이 아편전쟁에서 청나라가 종이호랑이라는 것이 드러나고 맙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때부터 청나라도 어, 여러 서양 열강들의 먹잇감이 되고 말죠. 워낙에 덩치가 크기 때문에 한 나라가 다 먹지는 못하지만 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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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열강들이, 세계 여러 나라들이, 서양의 여러 나라들이 청나라에 집어삼키기 위해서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 차 아편전쟁에서 청나라가 패하고 난진조약이라는 조약을 맺어요. 그러면서 어, 청나라도 개항을 하게 되어지고, 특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홍콩 있죠. 홍콩. 홍콩이 이때 이제 영국에게 할양되어졌다가 예, 천구백 년대 후반, 이천 년 다 돼서야 다시 돌려받게 되었죠. 자, 이런 상황이고요. 또 이제 또 나중에 이 차 아편전쟁이 또 있거든요. 이 이 차 아편전쟁은 청나라하고 또 영국, 프랑스, 영국, 프랑스가 유럽에서 그렇게 사이가 안 좋은데 또 이 아시아를 먹기 위해서는 또 짝짝꿍을 잘 맞춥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이 차 아편전쟁을 일으키는데 이 이 차 아편전쟁에서도 결국에는 또 이제 청나라가 패하게 되어지고 이, 어, 이 차 아편전쟁이 끝나고 영국과 프랑스와 청나라하고 이제 조약을 맺어서 화친을 맺잖아요. 화친을 맺어서 전, 전쟁이 끝나게 되는데 이 중간에 중재 역할을 했던 나라가 바로 러시아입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이 이 차 아편전쟁이 끝나고 나서 어, 텐진 조약과 베이징 조약을 맺게 되는데 이걸 중재 역할을 해가지고 청나라로부터 어, 연해주를 얻게 되어져요. 우리가 이제 독립운동이나 이렇게 얘기할 때도 연해주 많이 나오죠. 그래서 연해주 지역을 이때 러시아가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블라디보스토크라고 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연해주에 있는 도시를 이때 러시아가 이제 건설하게 되어지죠. 자, 그러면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그 전까지는 러시아랑 조선이랑 국경을 맞닿아 있었던 적이 없는데 이제 러시아가 블라디보스토크를 차지하면서 러시아와 조선이 국경을 맞닥뜨리게 되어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충돌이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생기겠죠. 자, 그리고 조선 연해에서는 십팔 세기 말부터 천칠백 년대 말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조선 우리나라 바다 근처에도 어, 서양의 배들, 어, 모, 모양이 이상하게 생겨, 생겼다 해서 우리가 이제 조선의 배와 좀 다른 모양이다 해서 이양선이라 불리는 서양의 배들이 등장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천팔백 년대 십팔 세기부터 등장하더니 천칠백 년대부터 등장을 하더니 어, 십구 세기 들어서는 천팔백 년대 들어서는 조선 연안 곳곳에 엄청나게 많이 이 이양선들이 출몰해서 통상을 요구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천팔백삼십이 년에는 영국 동인도 회사의 상선이었던 아머스토가 통상을 요구하면서 이십 일 동안 막 하, 뭔가 무력 시위를, 어, 시위를 이게 벌이듯이 이게 머물기도 했기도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이런 국내적으로 국외적으로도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흥선대원군이 집권을 하게 되어지죠. 자, 어떻게 집권을 하게 되었습니까? 천팔백육십삼 년에 아들이 없던 철종이 죽고 난 다음에 고종이 그 자리를 잇게 되어집니다. 철종이 아들이 없이 죽고 나니까 흥선, 흥선대원군의 둘째 아들이 이제 왕이 오릅니다. 첫째 아들도 있었는데 첫째 아들은 당시 열아홉 살이었고요. 고종은 이제 열두 살이었다고 하는데 이 나이 어린 고종을 효명세자, 효명세자는 순조의 아들이거든요. 순조의 아들이니까 정조의 이제 손자가 되는 거죠. 효명세자의 아들로 양자로 입적돼서 이제 왕에 오르게 되는 거죠. 왕에 오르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당시에는 실제로는 대왕 대비가, 대왕 대비가 수렴청정을 한다라고 했지만 실권은 고종의 친부, 친아버지였던 흥선대원군의 주도로 정치가, 국정이 운영되어지기 시작을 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원래 흥선대원군은 뭐 여러 이야기들이 전해지지만 원래는 이제 그렇게 자신을 뒷받침해줄 정치 세력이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지지 세력을 만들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도 이제 자기 지지 세력을 할 수 있는 것은 이 세도 가문, 세도 정치가 판치는 상황에서 자신의 지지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자기의 친척들, 왕실의 친척들이 되겠죠. 그래도 왕실, 어, 왕실 종친이었으니까. 그래서 종친부라고 하는 이 왕실 남자들의 그런 뭐 친목기구 비슷한 이런 것들을 권력기구로 만들어서 거기를 이제 종친을 우대해주고 정치에 참여시키도록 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정권에서 소외되어 있던 북인과 남인들, 정권에서 소외되, 소외되어져 있던 북인과 남인들을 등용해서 자신의 지지 세력으로 삼고자 노력을 합니다. 자, 이제 볼까요? 그럼 본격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통치체제 재정비, 어, 세도 가문을 축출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권력을 잡고 있던 안동김씨 가문을 다 축출해버리고 능력에 따른 인재 등용, 능력에 따라서 인재 등용하겠다 이러면서 이제 자신의 지지 세력들을 형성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종친을 발탁하고 다양한 정치 세력, 남인과 북인과 같은 정치 세력들을 등용해서 자신의 개혁, 기반 세력으로 삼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변사를 폐지하죠. 비변사 기억나죠? 조선 후기 내내 권력의 핵심부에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비변사였죠. 자, 이 비변사를 폐지시켜 버립니다. 처음엔 역할을 축소시켰다가 결국에는 이제 폐지까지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비변사라는 것 자체가 원래 어, 삼포왜란, 을묘왜변 거치면서 힘이 커지고 상설기구가 된 다음에 임진왜란을 거치면서는 아예 최고 국정운영기구가 되었잖아요. 하지만 비변사 역할은 원래 정해져 있었고 원래 전체적인 국정을 운영해 나가기 위해서는 의정부와 육조가 제 역할을 해야 되지 맞는, 해야지 맞는 경국대전상의 조선의 제대로 된 정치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었겠죠. 하지만 그것이 지켜지지 않았던 것이기 때문에 비변사를 폐지하고 원래 이 역할들을 의정부와 그리고 삼군부, 의정부와 삼군부의 기능을 부활시켜가지고 이곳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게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의정부와 육조를 주축으로 하면서 이제 어, 주축으로 하는 정치 시스템, 정치 운영 기구를 이제 다시 안정화시키고요. 그리고 이제 삼군부라는 거는 원래 조선 초기에 있다가 없어졌던 건데 이제 군사 업무와 이에 필요한 이제 재정 관련된 업무들을 총괄하는 그런 기구로서 삼군부, 그러니까 삼군부는 이제 군권을 장악하기 위한 흥선대원군의 조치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대전회통이라는 법전을 편찬합니다. 그래서 대전회통 말고도 이제 육전조례, 이렇게 대전회통, 육전조례 두 가지 이제 법전을 편찬하게 되어지는데요. 어, 대정통편 기억나나요? 정조가 편찬했던 대정통편 이후에 어, 나왔던, 원래 법이란 것은 시기가 지나면은 조금씩 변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대전통편이 정조 때이긴 하지만 천팔백 년 들어서 워낙에 삼정의 문란 세도정치 이러면서 삼각, 심각한 이제 사회 변화들이 겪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 다 반영하기엔 또 어려운 측면들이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법전이 필요하죠. 그래서 대전통편 이후에 나왔던 여러 가지 법령들, 임금님의 명령 뭐 이런 것들을 정리한 법전으로 대전회통을 편찬하게 되어지고요. 육전조례, 육전이란 말은 전에도 많이 들었죠. 육전, 그렇죠. 조선은 육조 체제죠. 그래서 육조, 이호 예병 현공의 각각의 업무들이 있잖아요. 그와 맞는 육조의 행정법규와 기존의 사례집을 묶어가지고 어떠한 법전으로 편찬한 것이 바로 육전조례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통치체제를 재정비했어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뭐 무슨 생각이냐면은 왕실의 권위가 왜 이렇게 땅에 떨어졌을까? 왕실의 권위를 좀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무엇을 할까? 경복궁을 중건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임진왜란 때 불탄 다음에 거의 지금 거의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진왜란 때니까 지금 천팔백 년대 후반, 천팔백육십삼 년 이후죠. 그러니까 삼백 년 가까이, 삼백 년 맞나요? 그죠? 삼백 년 좀 안 되게 그 조선의 법궁, 제일의 정궁, 법궁으로서의 경복궁은 복원되지 않은 채 대개 이제 창덕궁에 이런 곳들에서 이제 왕실이 생활이 이루어지고 정치가 이루어졌거든요. 근데 최고의 궁궐인 경복궁을 다시 재건축하는 것이 왕실의 권위를 높이는 하나의 방법이겠다라고 생각했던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의 재건축, 중건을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계획보다 점점 시간이 지나갈수록 공사의 규모가 상당히 커지게 되어지고요. 이 중건 과정에서 불이 두 번이나 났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건축물은 목조 건축물이죠. 목조 건축물이 불에 취약하죠. 그러다 보니까 두 번이나 화재가 일어나고 애초보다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공사비가 상당히 늘어나게 되어져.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 재정을 마련하기 위해서 약간 흥선대원군이 무리수를 두게 되어져요. 그래서 어떤 무리수를 두게 되어집니까? 자, 어떤 무리수를 되게 뭐냐, 원납전이라는 걸 징수합니다. 원납전을 강제로 징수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원납전은 원래 원에서 납부한다, 원에서 납부한다 라는 뜻이지만 실제로는 강제로 징수하는 그런 돈이었던 거죠. 자, 그리고 또 당백전이라는 걸 발행합니다. 당백전, 당백, 백배. 원래 조선시대 후기에 통용되던 화폐가 뭐가 있습니까? 그죠? 상평통보가 있죠. 상평통보의 백 배에 달하는 가치를 가진 고액 화폐인 당백전을 발행하기 시작해요. 근데 명목상 가치는 백 배지만 실질적인 가치는 어, 오, 육 배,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명목상 가치와 실질 가치의 갭이 거의 이십 배 가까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물가가 엄청나게 뛰게 되어져요. 물가가 뛰게 되니까 백성들의 삶은 더욱더 약간 어려워지는 그런 결과를 갖고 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이런 조치들이 뭔가 흥선대원군이 개혁을 해 나갈 때는 뭔가 아 좋다 라고 생각했던 백성들이 좀 멀어지게 됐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또 이제 상평통보의 백 배의 가치라고 하니까 이게 너무 고액이잖아요. 일반 백성들이 생활, 생활할 때 사용하기에는 좀 어려운 돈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우리가 뭐 밥 먹으러 가고 이러는데 막 백만 원짜리 수표를 내민다 생각을 하면은 뭐 짜장면 하나 시켜 먹어도 백만 원짜리 수표 내면은 그 사장이 당황스럽겠죠. 실제적으로 경제생활이 잘 이루어지기가 힘들겠죠. 거슬어줄 돈도 없는데. 자, 그래서 너무 고액이라 백성들이 사용을 꺼리기도 하고 또 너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이러니까 육 개월 만에 당백전 주조가 중단되기도 했고요. 또한 아무래도 경복궁이라고 하는 엄청나게 큰 궁궐을 다시 짓다 보니까 많은 백성들을 동원해가지고 부역을 시켰단 말이야. 자, 그리고 이제 나무가 부족하다 보니까 양반의 묘지림. 그러니까 양반들 같은 경우는 조상을 섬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자신의 조상들의 묘를 잘 쓰고 그 밑에다가 나무, 멋있는 나무들 막 심어가지고 큰 나무들 키웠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묘지림, 양반 조상들의 묘지 뒤에 있는 이 나무들을 벌목해가지고 궁궐에 갖다 쓰니까 양반들도 조금 불만을 품게 되어졌죠. 또 백성들도 아, 너무 힘들어, 가서 일하기 힘들어, 그리고 아, 물가 너무 상승했네 라는 불만을 갖게 되어졌던 것이 바로 경복궁 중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삼정의 개혁 보도록 할게요. 삼정의 개혁. 자, 흥선대원군은 이제 본격적인 민생 안정과 관련된 개혁 조치인데요. 자, 첫 번째는 양전 사업을 합니다. 원래 조선은요, 이십 년에 한 번씩 양전을 하는 것이 원칙이었는데 제대로 잘 지켜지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토지조사, 양전은 토지조사입니다. 토지조사를 한 다음에 토지대장, 양안이라고 하는 토지대장을 만든 다음에 이 토지대장의 기초로 세금을 부과를 시켜줘야 되잖아요. 세금을 부과를 시켜줘야 되는데 응결이라는 게 많았어요. 토지대장에 제대로 올라가 있지 않은 땅들, 그러니까 숨어있는 땅이에요. 근데 땅이 이렇게 좁혀가지고 숨어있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힘있고 이런 사람들이 자기 땅을 일부러 토지, 토지대장에서 누락시킨 다음에 세도, 이제 세도정치의 세도 권문과 이제 권세가나 힘 있는 지방에 힘 있는 양반들이 자기 땅을 토지대장, 세금 부과 대장에서 누락시킨 다음에 자기는 세금을 안 냈던 거죠. 그럼 그만큼의 세금을 그냥 일반 농민들이 더 내야 됐던 거죠. 그 사람들이 안 내는 만큼. 자, 그래서 이제 이 토지대장을 만들어가지고 토지대장, 토지대장에 제대로 파악되지 않았던 응결들까지 다 찾아내서 이제 조세를 부과하게 되어지죠. 그럼 예전에는, 그렇죠. 예전에 내지 않던 세금들을 이들이 내게 되니까 전체적으로는 그냥 평민들의, 백성들, 농민들의 입장에서는 내야 되는 세금의 어, 규모가 줄어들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었겠죠. 또 호포제를 실시합니다. 호포. 자, 군포를, 군포를 개인이 아닌 호 단위로 부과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군포, 막 양반들이면 안 내고 이랬잖아요. 근데 집 단위로 부과하다 보니까 양반들에게도 군포를 걷는 효과를 갖고 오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조선 후기에는 워낙에 양반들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은 오십 명이 내던 것들을 이제 양반들도 군포를 내게 되니까 백 명이 내면은 어, 그 부담이 이분의 일로 줄어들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발휘했던 것이 바로 이 호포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나온 환곡입니다. 환곡이 정말 백성들이 가장 힘들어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환곡의 폐단을 바로잡기 위해서 사창제라는 걸 실시합니다. 그래서 환곡은 이제 관청에서 향리가 중간에 농간을 부려가지고 막 빼돌리거나 억지로 필요 없는데 꼬가 한 다음에 이상한 뭐 쌀이, 쌀이 아니라 막 모래 이런 것들 섞인 거, 못 먹는 쌀 섞인 거 꿔주고 제대로 된 것들을 가을에 받는다든지 아니면 이자를 높게 받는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걸 관청에서 해서 문제가 됐던 거잖아요. 향리들이 해가지고. 그래서 향리가 중간에서 환곡을 빼돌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환곡 운영을 민간에 맡긴 거예요. 민간. 사, 사창. 그렇죠. 그래서 민간에서 맡긴 데서 사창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을 단위로 사창 설치해서 자율적으로 운영하도록 한 것이 바로 이 사창제 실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양전사업이나 호포제, 환곡의 폐단을 바로잡기 위해서 사창제를 실시하면서 백성들의 뭔가 백성들의 부담들을 좀 줄여주려는 그런 노력을 한 것이 바로 이 흥선대원군의 삼정의 폐단 개혁, 그래서 민생 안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원 정리를 보도록 할게요. 서원 정리. 서원이라는 것이 원래 공부를 하는 좋은 곳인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일당 전제와 세도 가문, 세도 정치로 가면서 이 서원의 역할이 상당히 많이 변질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영조도 서원을 조금 이렇게 정리하려고 했던 모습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흥선대원군은 더 나아가서 이 양반 세력의 근거지이자 부정부패의 근거지였던 서원을 대거 정리해 버립니다. 그럼 서원은 어떤 문제들이 있었느냐? 서원에는 서원전이라는 서원에 딸려있는 땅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면세, 세금도 안 내고요. 면역, 서원에 있는 학생들은 군대나 유역 이런 것도 안 지고요. 면세, 면역의 특권을 가지고 있고, 또 서원이 교화, 자기 동네에 있는 백성들을 교화한다는 구실을 가지고 농민들을 괴롭히고 수탈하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또 이제 서원 운영 비용을 관아, 당시 이제 지방 수령한테 막 전가시키고 이런 일도 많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다 오히려 자신들의 역할, 공부하고 이런 것들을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네 호의호식하고 잘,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서원을 운영하는 것들은 문제다 라고 해가지고 흥선대원군이 전국에 마흔일곱 개의 서원만 남기고 이제 사액을 받았던, 임금님의 사액을 받았던, 인정을 받았던 마흔일곱 개의 서원을 남기고 다 철폐시키 버리게 되어집니다. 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가 입장에서는 서원이 갖고 있던 땅이나 노비 이런 것들을 다 향교나 아니면 관아로 되돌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재정을 확보할 수 있겠고요. 또 향촌사회를 장악하고 있던 양반들의 세력 기반도 약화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을 남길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이제 사액서원, 국가로부터 인정을 받았던 사액서원은 지방에 있는 양반들이 아니라 그 지역에 임금이 파견한 관리인 수령이 직접 주관하도록 하면서 왕권 강화와 국가재정 확충에 상당히 기여를 하게 되어졌습니다. 하지만 누가 반발했을까요? 그렇죠? 양반들, 유생들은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고 하면서 어, 유생들은 크게 반발을 하게 되어지고 나중에 이제 흥선대원군이 하야하라고 요구하는 그 하나의 어, 빌미로 작용을 하기도 했죠. 자, 이건 관련된 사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사료를 좀 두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치체제 재정비와 관련해서 이제 흥선대원군이 이제 노론들을 좀 이렇게 누르고 남인들과 북인들을 쓰겠다, 종친을 등용하겠다 이런 사, 사료인데요. 자, 흥선대원군이 집권한 후 어느 회의석상에서 여러 대신에게 말하기를 나는 천리를 끌어다 지척을 삼겠으며, 천리를 끌어다 종친들을 등용하겠다. 태산을 깎아내려 평지를 만들고 이 노론 세도 가문들 다 깎아내려가지고 힘 빼버리겠다. 평지를 만들고 또한 남대문을 삼 층으로 높이려 하는데, 남대문, 남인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남인들을 등용하겠다라고 여러 공들은 어떠시오라고 물었다라고 해서 흥선대원군이 어떠한 의지를 가지고 남인들을 등용하고 종친들을 등용하고 노론 세도 가문들을 좀 이렇게 힘을 약화시키려고 했는지 이 사료를 통해서 의지를 충분히 읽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사료 보도록 할까요? 자, 서원 정리와 관련된 사료입니다. 대원군이 명령을 내려서 나라안 서원을 모두 허물고 서원 유생들을 쫓아버리도록 하였다. 대원군이 크게 화를 내며 말하였다. 진실로 백성에게 해가 되는 것이 있으면 비록 공자가 다시 살아난다 하더라도, 공자, 저 유교의 최고 아니에요, 최고. 공자가 살아 돌아와도 백성들을 힘들게 하면은 가만두지 않겠다. 하물며 서원은 우리나라 선율을 제사하는 곳인데, 우리나라 성리학자들, 뛰어난 이 학자들을 제사하는 곳인데 지금은 도둑의 소굴이 됨에 있어서랴. 근데 지금은 마치 도둑놈들, 백성들 괴롭히는데 앞장서는 소굴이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형조와 한성부의 나졸들을 풀어서, 나졸들, 포졸들 얘기하는 거예요. 대궐문 앞에 호소하려는 선비를 강 건너로 몰아내려 버렸다. 그러니까 이렇게 서원을 없애려고 하니까 유생들, 양반들이 다 가지고 안 됩니다. 막 우리 사극 같은 데 보면 알잖아. 많이 봤잖아요. 엎드려가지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하니까 어, 경찰들을 풀어가지고 다 강 밖으로, 강 건너로, 어, 한강 밖으로 다 몰아내버린 어, 이런 흥선대원의 의지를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서원 정리와 관련된 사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흥선대원군의 개혁 정치를 살펴보았습니다. 흥선대원군의 개혁 정치를 보면요. 그렇죠. 세도 가문을 몰아내버리고, 그리고 원래의 권력기구였던 권력 시스템, 정치 시스템을 복원하기 위해서 의, 비변사를 폐지하고요. 어, 의정부와 삼군부의 기능을 부활시키고 그, 거기에 정치와 군사와 관련된 업무들을 다 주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네. 왕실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 경복궁을 다시 중건하는데, 이 와중에서 원납전, 당백전 등으로 인해서 좀 백성들의 원망을 삼기도 했고요. 또 민생 안정을 실시하기 위해서 민생 안정을 위해서 전정, 군정, 자, 이런 것들에 대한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토지조사, 양안을 조사하기도 하고 은결을 색출해서 세금을 매기도 하고 어, 양반들에게도 세금을, 군포를 매기기도 하고 환곡을 사창으로 바꾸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서원을 정리했죠. 서원을 정리해가지고 뭔가 백성들을 횡포, 백성들을 괴롭히던 양반들을 조금 힘을 낮추려고 노력했지만 어, 천팔백육십사 년부터 약 십 년 동안 흥선대원군이 정치를 하다가 나중에는 결국에는 어, 양반 유생들의 상소, 뭔가 고종의 성인이 됐으니까 직접 정치를 해야 된다 라는 빗발치는 상소를 받고 물러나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흥선대원군은 두 번이나 다시 정치 전면에 재등장하기도 하는 그런 약간 의지의, 의지의 개혁과 완벽하게 어, 개혁을 하지 못했고, 또 나중에는 이제 자기의 며느리였던 중전민씨와의 다툼 과정 중에 어, 실제 고종은 자기 아버지인 흥선대원군의 장례식에 참여조차, 참석조차 하지 않았다는 그런 비운의 인물이기도 하지만, 어, 이 당시에는 뭔가 숨을 헐떡이며 마지막까지 연명해 나가던 조선의 마지막 기회를 불어넣으려고 했던, 이제 그 방향이 흥선대원군의 개혁 방향이 백 퍼센트 옳다라고 말하기는 좀 힘들죠. 너무 통상석유 거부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심하게 시하, 실시하면서 당시 세계 정세를 따라가지 못했다는 데 좀 아쉬운 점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마지막에 제대로 된 개혁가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